오늘 봉독한 말씀을 통하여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 가운데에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생 가운데 죄로 말미암아 피할 수 없는 죄가 있습니다. 허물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절망과 고통이, 결과적으로 죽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절망당한 인생을 위하여서 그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에 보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멸망이 아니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서, 건지시고 구원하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17장 말씀 가운데 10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하는데, 이 10명의 나병 환자는 절망당한 인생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나병 환자가 어떠한 것입니까? 그 누구도 돌볼 사람이 없는 그러한 병이에요. 스스로도 자신을 볼 때에 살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병이 나병 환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주님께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3절인데요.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나병 환자가 외쳐봐야 얼마나 호소력이 있었겠습니까? 또한 오늘 예수 선생님이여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대단한 믿음이, 큰 믿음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외쳤다라는 거예요. 병든 모습이지만, 절망한 모습이지만, 스스로도 희망을 가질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이지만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예요. 내 스스로 나를 볼 때에 어떠함이 아니고 어떠한 환경과 상황이 아니고 주님 앞에 서 있는 한 존재로서, 한 인생으로서 멸망치 않기 위하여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신 것처럼 그것을 믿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갈 때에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떠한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승리할 수 있는, 승리하는 그러한 인생이 될 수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혼의 소리를 내는 사람, 영혼의 소리를 울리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승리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인간의 소리가 아니에요.
영혼의 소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길로 가시다가 나병 환자의 마을에 들어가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여기서 말하는 사이길은 어떠한 것이냐 하면 사마리아와 갈릴리 경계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즉 갈릴리아에서도 쫓겨났고 사마리아 지역에서도 쫓겨난 사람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군락을 이뤘다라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 걸린 사람들이 갈릴리에도 사마리아 지역에도 함께할 수 없어서 쫓겨났는데, 그들이 쫓겨난 그 지역, 그 경계, 그 사이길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하고 있는 예수님이 지나간 그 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억울함 가운데 있었던 거죠. 그들이 억울함 가운데 호소하고 외쳤지만 그 누구도 들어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쫓겨난 것이 그 사이길에, 그 경계선에 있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 소리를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그 호소를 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버려진 것이었죠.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 12절과 13절 말씀 가운데에 나병 환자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는 소리를 잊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아무리 호소했고 아무리 절망을 이야기하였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경계, 그 사이길에 버려졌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에 예수님이 지나가심을 알고 나병 환자 마을이에요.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그 중에서 10명이 예수님께 소리를 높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중에 그 10명의 사람이 올린 그 소리는 어떠한 소리였을까요? 그 소리는 절박함의 소리예요. 영혼의 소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러한 소리였다라는 것입니다. 들어주지 아니하면 희망이 없어요. 버려졌어요. 예수님조차도 귀 기울여 주지 아니하시면 그 삶 가운데 그 누구도 들어줄 수 없는 그들의 소리, 근데 그들은 주님 앞에 외쳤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4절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도 이렇게 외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누가복음 23장 46절에 예수님께서도 영혼의 소리를 내세요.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영혼의 소리를 내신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 그 아픔 가운데에, 절박한 가운데에 소리를 냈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 주님의 들으시는 그 소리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쉽게 얘기하는 것들이 있어요. 힘들다, 어렵다, 안 된다. 힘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어려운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안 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마음 가운데 그분으로 말미암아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심령 가운데에는 외칠 수가 있는 거예요. 버림받았고 자기 스스로 자기를 볼 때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그러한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소망을 삼고 나아가는 심령 가운데는 외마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혼의 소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 소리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울려 퍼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나병 환자 10명은요, 나병 환자 마을에 있던 사람들하고 현격하게 달랐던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레위기서 13장 45절에 나병 환자의 행동 수칙이 나와요. 법으로 정해놓은 거예요. 나병 환자 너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행동해야 된다라고 수칙을 말하는데 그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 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나병 환자는요, 옷을 찢어야 된대요. 그리고 머리를 풀어 헤쳐야 된대요. 나병 환자라고 해서 예쁘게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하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무조건 옷을 찢어야 된대요. 머리를 풀어 헤쳐서 미친 사람처럼 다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정상적인 사람이 이 나병 환자하고 말 섞지 않도록 정해놓은 거예요. 멀리서 봐도 아, 저 사람은 나병 환자니까 돌아가야지, 피해가야지. 정상적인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해놓은 것이 정상적인 사람을 위해서 해놓은 거죠. 두 번째는 어떻습니까? 윗 입술을 가지고 스스로 부정하다 부정하다 얘기하라는 거예요. 윗 입술을 가리게 되어지면 큰 소리가 아니에요. 중얼거리는 소리예요. 근데 그 중얼거리는 소리조차도 자기 스스로를 비하하는 소리예요. 나는 부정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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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하다. 계속해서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다니라는 거예요. 그 어떠한 사람도 그 사람과 말을 섞지 않도록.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다니잖아요. 비말이 튀지 않도록. 이 사람은 이때부터 이미 자기 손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다른 사람들하고 말 섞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 나병 환자 걸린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이 나병 환자 10명은 어땠는가 하면 소리를 높여 예수님께서 들을 수 있는 거리까지 가요. 그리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외쳤다라는 거예요. 들을 수 있도록 가까이서 외쳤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어떠한 것입니까? 이 나병 환자가 돌 맞을 각오를 하는 거예요. 죽을 각오를 하는 거예요. 율법을 어긴 거기 때문에 돌 맞아 죽을 수가 있어요. 죽음을 불사하고 예수님께 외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도 이들을 율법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사랑으로 대한 것입니다. 영혼의 외침을 받아주신 거예요. 절박함의 외침을 받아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율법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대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 가운데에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으신 예수님이세요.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영혼의 소리에 진정으로 주님께 닿는 소리, 그 기도가 나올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율법으로 대하지 아니하시고 사랑으로 대하시고 반드시 우리를 고치시고 치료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긍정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알고 있어요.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구호가 되어 있지요. 이게 언제 써먹어야 되는지도 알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마음이 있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승리를 경험해요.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는가? 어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고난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고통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툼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것이 다가와요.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긍정하는 마음이 이미 자리 잡고 있으면 이 고난이 올 때에, 이 고통이 올 때에, 이 아픔이 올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서 찢어져요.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그 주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적극적이고 생산적이고 창조적으로 나아가야 돼. 어떻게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야 할지 주님께 마음이 찢어져요. 그럴 때 마음의 소리가 나오는 것입니다. 영혼의 소리가 나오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주님께 닿는 소리가 우리 가운데 나오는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에 이미 비판적인 것이 있고 절망적인 것이 있고 낙심적인 것이 있다라고 하면 그러한 것이 다가왔을 때에, 고난과 고통이 다가왔을 때 익숙한 거예요. 그냥 그러한 거예요. 그냥 같이 그냥 그것에 대하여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좌절하고 낙심하면 끝인 거예요. 인간의 소리죠. 인간의 소리로 끝나버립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 가운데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긍정하는 마음이 있게 되어지면 영혼의 소리가 나와요. 마음을 찢는 소리가 나와요. 하나님께 닿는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요셉의 인물의 인생 가운데 평안함만 있었나요? 아니에요. 가장 가까운 친족이 그를 죽이려고 했어요. 형들이 죽이려고 했어요. 버렸어요. 그리고 열심히 일했지만 모함을 받고 지하 감옥에 갇혀요. 아무 희망이 없어요. 빛도 들어오지 아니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2년 동안 또한 잊힘을 당합니다. 자기는 최선을 다해서 꿈을 해몽해 주었지만 기억하지 않아요. 완전히 잊혀진 절망적인 사람이 요셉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원망이나 불평이라는 단어가 없다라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어떻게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그 삶 가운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사가 형통했다라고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기록은 되어 있지 않지만 그 고난이 왔을 때, 아픔이 왔을 때 그 영혼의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 마음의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 마음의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을 때에 주님이 들으시고 그의 모든 범사를 형통케 하신 거예요. 그 영혼의 소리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마음의 소리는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지만 그 고난 가운데, 절망 가운데 그의 마음 가운데 울려 퍼지는 소리, 그의 마음 가운데 하늘에 닿는 그 소리가, 그 기도가 있었음을 충분히 우리는 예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그 소리가, 그 기도가, 그 간구가 있게 되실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럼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해결하세요. 주님이 도와주세요. 내 삶 가운데에 그냥 그런 거지, 그냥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한 마음 가운데 거하여 살고 있다라고 하게 되어지면 어떠한 기도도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것도 구하지 않을 거예요. 어떠한 간절함도 나오지 않을 것이. 그러나 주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간 가운데 나아간다라고 하면 반드시 내 가정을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영혼의 소리가 나와요. 이 교회를 위하여 영혼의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구하는 영혼의 소리가 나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승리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 하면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오는 사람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승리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영혼의 소리를 높인 10명의 나병 환자는 다 고침을 받죠. 나병마을 전체에서 이 소리를 높여 예수님께 나아갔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주목할 만한 믿음, 대단한 믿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그 기적 이유를 주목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5절부터 17절인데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이 고쳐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제사장들에게 보내요. 제사장들에게 보내는 이유는 나병이 걸렸을 때에도 공동체를 위하여서 이 사람은 나병에 걸렸다라고 공표해 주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하고 가까이 하지 아니하도록 정상적인 유대 공동체를 위하여서 제사장이 그 역할을 해줍니다. 반대로 나았을 때에도 이 병이 나았을 때에 제사장에게 가서 승인을 받고 공표가 되어야지 일상의 삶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고쳐주셨지만 그들의 일상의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이 10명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그냥 계세요. 이 10명이 외쳤던 소리를 들었던 그 자리, 또 예수님이 제사장에게 보냈던 그 자리에 예수님이 떠나지 아니하시고 가만히 계세요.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상의 삶이 회복되었지만 주님을 기억하고 돌아오는 그 한 사람을 맞이하기 위하여서 있는 거지요. 나머지 9명은 어떠한 사람인 것입니까? 옛생활로 돌아가는 거예요. 또한 병들었을 때 하고 싶었던 욕구와 열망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낫기만 하면, 고침만 받으면, 나도 저들처럼 건강만 있으면 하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고침을 받고 제사장의 승인과 공표까지 받게 되어지자 거침없이 그 삶으로 가버린 거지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 사마리아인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한 사람은 그 마음 가운데 어찌 그 마음이 없었겠어요. 자기도 하고 싶은 것 있지요. 근데 예수님을 기억해요. 주님을 기억하고 그분께 와서 엎드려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한 사람은 시작만 좋았던 것이 아니라, 기적만 체험했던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마지막까지 돌아왔던 그 한 사람을 오늘 성경 말씀은 주목하고 있어요. 이 사람의 믿음을 봐라. 이 사람의 행실을 봐라. 누가복음 15장 가운데 보게 되어지면 이 나병 환자와 정반대의 인물이 나와요. 잃어버린 두 아들 이야기인데 두 번째 아들을 탕자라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죠. 근데 이 탕자는 어떠한 아들인가 하면 이 나병 환자하고는 너무나도 정반대의 사람이에요. 아버지가 가까이 있어요. 재산이 있어요. 그리고 건강이 있어요. 젊음이 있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요. 아버지의 재산을 받고 유산을 반 절반 받아가지고 먼 나라 외국에 갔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외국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합니다. 그러자 참으로 놀랍게 나병 환자와 똑같이 변해버려요.
재산이 없어졌어요. 돌봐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돼지 쥐엄 열매로 배를 채웠다고 얘기해요. 건강이 굉장히 쇠했겠죠. 기력이 쇠했을 것입니다. 아주 나빠졌을 거예요. 그리고 돼지 쥐엄 열매, 부정한 짐승과 부정한 음식을 먹고 있는 거거든요. 나병 환자하고 똑같이 변했어요. 병들어서 나병 환자가 아니고 그 삶 가운데 그렇게 살고 보니 나병 환자와 똑같은 인생이 돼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나병 환자 10명 가운데에도 예수님께 고침을 받고 제사장의 승인과 공표를 받은 다음에 9명은 세상을 향해 가죠. 그러나 한 명은 예수님께 와서 감사 영광을 돌려요. 이 탕자에게도 마찬가지 동일한 영혼의 선택의 순간이 온 거예요. 이 삶을 살다가 그냥 죽을 것이냐, 아니면 비참하지만 면목이 없지만 체면이 안 서지만 아버지께 갈 것이냐. 영혼의 선택의 순간이 온 거죠. 여러분, 이 영혼의 선택의 순간은요, 동일한 거예요. 높은 자나 낮은 자나, 가진 자나 없는 자나, 건강한 자나 건강하지 않은 자나 동일한 영혼의 선택의 순간이 와요. 그 선택의 순간 가운데에 어떠한 결정을 할 것인가. 체면이 서지 않아서, 면목이 없어서, 비참해서 내 하나 주먹을 믿고 그냥 갈 것이냐, 아니면 주님께로 갈 것이냐. 탕자는 아버지를 선택해요. 아버지께는 얼마나 풍족한 품꾼이 많은가. 하늘과 아버지께 범죄하였습니다. 그 회개를 하고 돌아가는 것을 선택해요. 자존심은 상했을 것입니다. 자기의 면은 꺾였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영혼의 선택의 순간 가운데에 진정한 것을 선택해요. 진리를 선택해요. 돌아오게 되어지죠. 그는 풍족한 품꾼 중에 하나로 여겨달라, 배라도 채웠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돌아온 거예요. 너무 배고프니까 배라도 채웠으면 좋겠다. 근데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입을 맞춰요. 옷을 입혀요. 신발을 신겨요. 가락지까지 끼워줍니다. 나와 동일한 존재로 다시 그 아들로, 그 권세로 세워주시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회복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까? 마지막까지 영광을 돌리며 돌아올 때에 주님께서 그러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중도 하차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포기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 것을 이루기 위하여서 포기할 수 없어, 그게 아니고 어떠한 내 삶 가운데에 깨어짐이 있고 아픔이 있고 괴로움이 있을 때에 포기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주님께 계속하여서 가고 주님께 계속하여서 주의 뜻을 묻고 내 삶 가운데 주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어지면 반드시 주님께서 그 모든 것 가운데에 온전케 하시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예전에 청년 사역할 때에 한 10쌍이 결혼하게 되어지면 7, 8쌍이 교회를 떠나요. 여러분, 결혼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잖아요. 또한 한 공동체 안에서 만나가지고 결혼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귀해요. 얼마나 보기 좋고 얼마나 많은 기도가 있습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결혼하고 나게 되어지면 거기에 다 있는 것이 아니라 7, 8, 7, 80%는 떠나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청년에게 왜 결혼하게 되어지면 떠나냐? 그렇게 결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한 또 만나게 되어지면 공동체가 너무나도 즐겁고 행복한데 왜 결혼하게 되어지면 떠나니? 라고 물었더니 그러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버려요. 목사님, 거기 어떻게 했어요? 창피하게 어떻게 했어요? 쟤도 알고 쟤도 알고 나도 알고 이 사람도 알고 남편도 알고 아내도 알고 거기 있을 수가 없습니다. 창피하기 때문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혼만 하면 다른 데 가야지. 이미 결혼하기 전부터 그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아, 우리 사람이라는, 우리 인생이라는 존재가 야, 생선보다 못할 때가 있구나. 물고기보다 못할 때가 있구나. 왜냐하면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연어라는 물고기는 회귀를 해요. 자기가 태어난 그곳에 돌아오잖아요. 기억을 하고 돌아와요. 근데 그것은 거슬러 가는 거잖아요. 물살을 거슬러 가기 때문에 몇 배의 힘만 드는 것이 아니라 힘으로 뛰었기 때문에 내리꽂을 때 주둥이가 깨지고 옆에가 다 찢어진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기억하고 회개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또다시 부화하고 생명을 다시금 넘치게 하는 그러한 일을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어떨 때는 이 물고기 생선보다도 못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하나님께서 귀한 가정 세워주시고 귀한 공동체 세워주시고 교회를 만나게 하시고 귀한 목사님을 만나게 하시고 귀한 기도의 동역자를 만나게 하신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에요. 만세 전부터 주님이 정하신 그 뜻 가운데에 우리를 기억하시고 여기에 있게 하신 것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기억하지 않아요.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이 물고기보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의 체면이 중요하고 면이 중요해요. 자기의 의가 중요해요. 주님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자기 뜻대로 가버립니다. 근데 주님은 기다리세요. 떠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서 돌아오는 그 한 사람을 기다리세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마찬가지인 것이 다툴 수도 있고 싸울 수도 있고 깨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주님을 기억하고 나아간다라고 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겼다 하여도 그 이김이 다가 아니고 졌다 하여도 진 것이 다가 아니에요. 이김도 아니고 진 것도 아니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주님이 기뻐 음향하시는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에 가장 큰 기쁨이요 감격이요 영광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주님을 경험하게 되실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 주님이 분명하게 되어지면 삶이 힘이 있어요. 삶이 담대해요.
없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 않습니다. 많다 할지라도 교만하지 않아요. 내 삶 가운데 병마가 왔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넘어지지 않아요. 좌절하지 않아요. 다시금 소망의 주님을 바라봐요. 그 주님께 영광을 돌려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마지막까지 영광을 돌리고 돌아온 하나님의 귀한 이 나병 환자같이 또 탕자와 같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 주님을 기억하고 항상 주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은혜가 있고 승리가 있는 것이, 그 축복을 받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와 승리를 경험하기 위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선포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침받은 사마리아인의 믿음을 보시고 곧바로 구원을 선포해 주세요. 믿음을 선포해 주세요. 오늘 본문 말씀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이 사람은, 이 병자는 제사장의 유한한 법적인 안전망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돌아온 한 사람에게 믿음의 선포를 주시잖아요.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그 삶 가운데에 무한하고 영원한 생명으로 승리하라라는 것이에요. 믿음의 선포가 있을 때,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 믿음의 역사가 있을 때에 어떤 한순간의 기적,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삶 가운데 영원하고 풍성하심의 생명의 역사가 그와 함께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믿음의 구원을 선포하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입으로 고백할 때에 유한한 제사장의 그러한 안전망이 아니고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세상의 안전망이 아니고 예수의 능력이 나타나고, 세상의 보호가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과 무한함이 함께하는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믿음의 고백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대화할 때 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문제 주님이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비천에 끝나지 아니하게 하시고 내 얼굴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고백이에요. 병마는 물러가고 저주는 떠나가고 믿음의 고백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것이 끊기게 되어지면 옛자랑만 하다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예전에 그 은혜 있었지, 예전에 그 기적이 있었지. 여러분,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이 믿음의 선포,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의 나를 만들어가는 것이, 내일의 나를 복되게 하는 것이, 오늘 이 믿음의 선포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러할 때에 이전에 나병 환자였지만 이제는 정상적이고 건강한 사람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병이 나았다 할지라도 기적을 체험하여서 시간이 지나가면 또 그 병에 걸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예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그 기적, 그 놀라운 은혜, 어떤 그 믿음 한마디도 말하지 못하고 살다가 끝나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러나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주의 은혜와 축복과 기적과 능력이 있습니까? 오늘 내 삶 가운데 믿음의 선포, 주님께 기도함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마다 사람을 만날 때에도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그 믿음의 선포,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나아갈 때에 내 삶이 계속하여서 주의 은혜가 있음을 기쁨으로 자랑하고 기쁨으로 영광 돌리고 나아가는 이 한 명의 나병 환자와 같은 복을 누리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 시작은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그 고백이었지만 그 마지막은 하나님이 창대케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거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이 나병 환자 중에 이 한 명과 같이 마지막까지 주님께 돌아오고 믿음의 고백과 선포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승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